왜 저래 진짜. 다 한 거야? 아직이야? 그만해. 안녕하세요 멜로미들, 멜로우예요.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사실 아침이라고 하기에는 벌써 오후 열두 시가 되었는데요. 오늘은 제가 정말 오랜만에 Get Ready With Me 영상을 찍어볼 거고 vlog도 좀 짧게 찍어보려고 하거든요. 제가 최근에 메이크업 방법을 바꿨거든요. 엄청 많이는 아니고 조금 바꿨는데도 소수의 분들이 메이크업 요즘에 예쁘다고 해주시고
볼터치 뭐냐고 물어봐 주시고 아이섀도우 펄 뭐냐고 물어봐 주시고 입술 뭐 바른 거냐고 많이 물어봐 주셔가지고.
최근에 바꾼 저의 메이크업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또 요즘에 피부 컨디션이 최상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피부 컨디션이 최상일 수 있게 해준 저의 스킨케어 비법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바로 시작해볼까요? Go go! 먼저 스킨케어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쓰고 있는 토너, 콤부차 플랜트 바이옴 토너. 이거는 허블룸 건데 너무 좋아서 몇 통째 썼는지도 모를 정도로 굉장히 오랫동안 쓰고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또 세럼은 이거 바르거든요. 듀이트리 에이씨 컨트롤 딥 그린 카밍 에센스. 이게 되게 투명한 에센스거든요. 수분감이 좋아가지고 되게 잘 발라주고 있어요. 이건 아침 저녁에 꾸준히 발라주고 있는 제품이에요. 로션의 클리니크 로션, 요거 노랑통. 옛날에 약간 국민 로션이었었는데 요즘에 다시 쓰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다시 구매해서 쓰고 있는데 역시 좋아요. 되게 이거 바르면은 피부가 보들보들해지는 그런 느낌? 메이크프렘 인텐카 soothing 크림 아침 저녁으로 발라주고 있거든요. 되게 가벼운 수분크림 제형이라서 듬뿍듬뿍 발라주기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저의 꿀팁이 나옵니다. 짜자잔! 요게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저의 꿀팁이자 제품인데 제가 이거는 택배 개봉에서 살짝 보여드렸었죠. 그래서 그때 이후로 제가 정말 열심히 써봤는데 너무 좋아서 이렇게 제가 광고까지 진행을 하게 되었어요. 가히 멀티밤 같은 경우에는 드라마나 이제 티비에서 굉장히 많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저도 평소에 너무 궁금했거든요. 저게 과연 좋을까? 이러고. 근데 써보니까 진짜 좋긴 좋더라고요. 저는 어떻게 사용을 하냐면요. 이렇게 스킨케어를 완성을 한 상태에서 핑크 색깔 멀티밤을 발라줄 건데요. 돌리면은 나오는 스틱 타입의 밤이에요. 그래서 되게 간편하게 쓰기가 좋더라고요. 이걸 어떻게 쓰냐면 눈가 이렇게 발라주고 팔자, 목주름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올리듯이 이런 식으로 해서 목주름. 저는 이거를 입술에다가도 바르거든요. 이렇게 입술에다가도 듬뿍 발라줍니다. 그래서 립밤처럼도 사용을 하거든요. 이렇게 멀티밤을 발라주면 피부가 굉장히 촉촉해져서 화장도 잘 먹고 자연스러운 윤광 연출도 가능하고 무엇보다 화장품이 주름에 안 끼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요새 날씨가 너무 덥잖아요. 여름에는 야외에서 거울 없이 수정 메이크업하면 평소보다 끼임이 더 심해서 은근히 너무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 그럴 때 꿀팁이 있는데 메이크업 전후로 멀티밤을 톡톡 해주면 끼임이 덜하더라고요. 그리고 보이시죠? 이렇게 광이 은은하게 도는 거. 그래서 이거 사용한 날에는 하이라이터를 따로 사용하지 않아도 돼요. 이걸로 그냥 끝! 요즘에 실내에서 에어컨 굉장히 많이 틀어놓잖아요. 그러면은 피부가 굉장히 건조해지는데 이거 발라준 날에는 에어컨을 하루 종일 틀어놔도 피부에 건조함이 크게 느껴지지 않아서 그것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하나 더 소개해드릴 제품이 있는데 짜자잔! 이거는 엑스틴 C밤인데요. 뭔가 발음이 약간 조심해야 되죠? 미백관리, 기미관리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그런 제품이에요. 기미 잡티 개선, 피부 투명도 개선, 다크서클 완화, 피부 노란기 개선, 피부톤 밝기 및 균형도 개선, 피부 광채 개선, 항산화 이렇게 다양한 기능을 하고 있는 제품인데요. 진짜 여러분 주근깨보다 옅은 기미를 케어하는 게 더 힘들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그래서 우리가 수시로 발라서 관리를 해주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영국산 순수 비타민C가 무려 이십육 퍼센트가 함유가 되어 있다고 해요. 이것도 이렇게 스틱 타입이라서 바르기가 굉장히 간편한데요. 마스크를 써도 가려지지 않는 여기 이마, 여기 C존, 왜 기미나 잡티가 고민이 되는 그런 부위 있잖아요. 저는 여기 밑에 볼 부분, 고민이 되는 부위에다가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 제품이 비타민C가 들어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엑스틴 C밤을 바른 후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발라주셔야 합니다. 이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지 않으면 비타민C 효과가 떨어질 수 있다고 해요. 제가 오늘 사용할 선크림은 듀이트리 어반 쉐이드 모이처 리페어 선. 그리고 이 엑스틴 C밤 같은 경우에는 자기 전에 나이트 케어 할 때 발라주기에도 굉장히 좋아요. 와, 피부에 광 도는 거 보세요, 여러분. 오늘 미쳤다 진짜. 이제 본격적인 한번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합시다. 입생로랑 르쿠션 엉크르 드뽀 루미너스 매트 쿠션 파운데이션. 저는 십 호 사용을 하고 있는데 예전에 되게 잘 쓰다가 요즘에 그냥 문득 다시 생각이 나서 써봤는데 역시나 너무 좋아가지고 다시 너무 잘 쓰고 있거든요. 제가 또 요즘에 다크서클이 좀 심해져가지고 디올 컨실러 눈 밑에다가 저는 이렇게 발라주고 여기 팔자주름 살짝 메꿔주고 밝혀야 하는 부위에만 해줄게요. 마스크를 쓰긴 해야 되니까 파우더 처리를 조금 해주도록 할게요. 메이크업 포에버 울트라 에이치디 파우더. 이거는 제가 한 통을 다 비워가지고 새 거를 하나 더 구입을 했어요. 파우더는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지속력도 엄청 좋고 이제 눈썹을 그릴 건데 제가 눈썹은 이렇게 두 가지를 활용을 해줄 거예요. 페리페라 스피디 아이브로우 오토 펜슬 삼 호 키스미 헤비 로테이션 컬러링 아이브로우. 이거 두 개를 되게 오랫동안 쓰고 있어요. 눈썹 끝에만 살짝 그려줘요. 끝에만 좀 정리해준다는 느낌으로 그려주고 눈썹 색을 좀 밝게 밝혀줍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저 구월 달에 결혼기념일 있거든요. 그래서 기념으로 남편이랑 싱가포르 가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도 제가 영상 많이 찍어오도록 할게요. 페리페라 잉크 브이 쉐딩 아몬드 브라운 컬러. 쉐딩은 조금 방법이 달라지긴 했어요. 코끝을 먼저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 눈두덩이를 연결해서 여기에다 그림자를 효과를 한번 넣어줘요. 이렇게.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쓸어내려줍니다. 콧잔등 여기도 살짝 칠해서 그림자 효과를 제대로 줘야 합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는 그냥 이렇게 쉐딩 브러쉬로 쉐딩을 해줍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한데 제가 요즘에 진짜 맨날 쓰는 데이지크 섀도우 팔레트 삼 호 누드 포션이라는 컬러인데요. 되게 데일리로 쓰기 좋은 정말 이름처럼 누디한 컬러감의 브라운 컬러의 팔레트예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퍼스널 컬러 진단 받았을 때 그때 같이 추천을 받았던 그런 제품이에요. 저처럼 봄웜 라이트이신 분들이 쓰기에 딱 좋은 그런 팔레트라고 할 수 있죠. 두 가지를 잘 믹스를 해서 눈두덩이 전체와 언더에다 발라줄게요. 베이스로 깔아주기에도 너무 예쁜 컬러예요. 그다음에 팔레트에 있는 이 중간 색상 요거랑 살짝 섞어서 눈두덩이 전체에 발라줄게요. 다시 한번. 되게 은은한 그런 컬러예요. 팔레트에 있는 펄 섀도우 맨 밑에 있는 거랑 맨 위에 있는 거 요 두 가지를 잘 믹스를 해가지고 눈두덩이 전체에 발라줄게요. 제가 이거 펄 섀도우 바르니까 글리터 뭐 바른 거냐고 되게 많이 물어봐 주셨거든요. 바로 요 녀석입니다, 여러분. 되게 은은하고 되게 영롱한 그 느낌이 청순하고 예쁘더라고요. 그다음에 뷰러로 눈썹을 찝어줄게요. 이거는 클리오 So Simple Waterproof Pencil Liner 이 호 브라운. 이것도 진짜 제가 엄청 오랫동안 쓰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저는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점막을 그리는 아이라이너 용도로 이걸로 먼저 점막을 메꿔줍니다. 꼬리도 제가 옛날에 살짝 눈꼬리를 처지게 그렸는데 요즘엔 살짝 이렇게 올려서 그리거든요. 눈꼬리도 살짝 이렇게 위로 빼줄게요. 가볍게. 샤넬 아이섀도우 Warm Memories라는 컬러의 팔레트거든요. 웜 톤 팔레트인데 여기에서 가장 진한 이 고동색으로 아이라인을 펴주고 있어요. 좀 길게 펴주고 있어요, 요즘에. 눈이 더 길어 보이고 커 보이게 더 길게. 데이지크 업 마스카라 롱앤컬 초코 브라운 컬러. 브라운 컬러 마스카라로 눈썹을 올려줄게요. 이거 되게 지속력도 좋고 눈썹도 잘 올라가고 무엇보다 잘 안 번져서 좋은 것 같아요. 그다음에 아이라이너는 릴리바이레드 나인 투 나인 서바이벌 펜 라이너 매트 브라운. 끝에만 살짝 빼줍니다. 제가 이 메이크업 방법을 어디서 배웠냐면 틱톡에는 그 메이크업 필터가 있는데 그 메이크업 필터에서 나한테 어울릴 만한 메이크업 필터가 뭐가 있을까 하고 막 찾다가 어떤 한 메이크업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 필터를 씌웠을 때 뭔가 더 얼굴이 예뻐지는 그 느낌? 그래서 그 필터를 캡처해가지고 그 메이크업을 따라해서 완성된 게 이따가 완성될 그 메이크업이에요. 그래서 이 오늘 하는 메이크업은 틱톡 메이크업 필터에서 영감을 얻은 그런 메이크업입니다. 팔레트에 있는 여기 있잖아요, 이 색깔. 이렇게 두 가지를 섞어서 라인이 연결되는 끝쪽까지 음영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삼각존에도 눈 앞머리에도 남은 양으로 칠해줍니다. 마스카라를 한 번 더 할 건데 이건 에뛰드하우스 컬픽스 마스카라 블랙 컬러거든요. 눈썹 끝에만 살짝 발라서 올라가게 그리고 선명하게 해줍니다. 여기서가 또 중요합니다. 제가 또 메이크업 바뀐 포인트 중에 하나인데 섀도우 팔레트에서 이렇게 진한 색깔 있잖아요. 이거 두 가지를 작은 브러쉬에 묻힌 다음에 애교살을 만들어줍니다. 이게 진짜 만들어주고 안 만들어주고 은근히 차이가 심하더라고요. 중간에서부터 남은 양으로 앞쪽까지 이렇게 만든 차이가 보이시나요? 그 다음에 펄 섀도우 두 가지를 좀 자연스럽게 섞어서 눈 밑에 애교살에 발라줄게요. 그리고 제가 또 맨날 하는 게 세잔느 브라운 컬러 브러쉬 있거든요. 쌍꺼풀 라인을 이 라인에 맞춰서 더 길게 끝에를 이렇게 그려주세요. 그리고 제가 또 요즘에 바뀐 또 포인트 중에 하나가 아이라인을 아래 밑에다가 하나 더 선을 그어줄 건데 일자가 되게 해서 그어주셔야 됩니다. 일자로. 이 아이라인 길이만큼 일자로 차이 느껴지시나요? 더 트여 보이죠? 이렇게 하면 저의 요즘 바뀐 눈화장은 완성이고, 그 다음에 제가 또 바뀐 게 블러셔거든요. 키르시 블렌딩 블러셔 메모리즈라는 컬러예요. 흰기가 많이 섞인 살구빛 피치 컬러이거든요. 제가 옛날에는 블러셔를 여기다가 했거든요. 이렇게 했을 때 여기에다가? 근데 요즘에는 제가 이렇게 바로 눈 밑에다 합니다. 코끝에도 발라주세요. 살짝 이렇게. 그러면 되게 뭔가 울먹울먹한 그런 느낌? 디올 백스테이지 로지 글로우 블러셔 핑크 컬러이거든요. 이렇게 보면 되게 엄해 보이잖아요. 근데 이게 진짜 저처럼 쿨 톤이 같이 걸쳐져 있는 그런 분들이 바르면 너무 예쁜 컬러거든요. 이거를 단독으로 쓰기에는 너무 약간 발색이 진해서 포인트용으로만 살짝 올려줍니다. 이게 저의 메이크업 바뀐 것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그런 포인트? 제가 요즘에 원래 글로시한 촉촉한 립스틱을 바르는데 자체 제작 쇼핑몰 추천 영상에서 했던 메이크업이 유독 더 반응이 좋았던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있거든요. 그때 발랐던 립을 바르도록 할게요. 먼저 페리페라 잉크 에어리 벨벳 이십사 번 먼저 베이스로 깔아줄게요. 이거 하나만 발라도 진짜 예쁜 컬러인데 페리페라 잉크 더 벨벳 팔 호 품절 대란을 안쪽에다가만 발라서 포인트를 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면은 제가 요즘에 진짜 맨날 하는 그런 메이크업이 완성이 되었고요. 옷을 좀 빨리 갈아입고 머리도 빠르게 하고 오도록 할게요. 짠! 이렇게 머리랑 옷을 입고 왔고요. 머리는 그냥 이렇게 생머리로 펴줬어요. 그때 생머리가 뭔가 반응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생머리로 그냥 가볍게 펴줬고, 그리고 옷은 아뜨랑스 옷 입었거든요. 오프숄더 셔츠 타입에다가 미니 원피스예요. 이렇게. 이렇게 어깨까지 나오는 쇄골 있는 옷을 입을 때 제가 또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짠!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 핑크 색깔 멀티밤 요거를 보시면 여기 쇄골 있잖아요. 여기 쇄골이랑 짠! 광나는 거 보이시죠? 갑자기 없던 쇄골이 생깁니다, 여러분. 어깨 이쪽 부위에 발라서 광을 내주면은 피부에서 은은하게 광이 돌아서 너무 예뻐요. 좀 더 날씬해 보이고 더 말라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액세서리는 짠! 이렇게 오에스티에서 선물로 주신 액세서리를 착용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실버 컬러로 된 큐빅 귀걸이 착용을 해줄게요. 이렇게 예쁘죠? 목걸이도 오에스티 거를 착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짠! 완성입니다. 오늘 가방은 짜잔! 요거 핑크 색깔 들려고요. 제가 요즘에 짐을 좀 많이 갖고 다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보부상이 돼가지고 큰 가방을 구입을 했는데 이거 너무 괜찮아서 제가 나중에 영상에서 제대로 소개를 할 거니까 오늘은 이렇게 가볍게 잠깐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나갈 준비를 마쳤으니까 저는 진짜 여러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연남동에서 유튜버분을 만나기로 했거든요. 빨리 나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오! 저는 대창덮밥이고 저거는 제육덮밥. 짠! 안녕하세요. 부끄러워, 부끄러워. 대창을 저도 어. 아. 짠! 여기가 제가 진짜 좋아하는 곳이에요. 너무 예뻐. 근데 자리가, 자리가 없을 수도 있어요. 가봐야 돼. 예쁘죠, 여러분? 야, 너무 예쁘죠?
여기도 화면이 나오는, 우와.
헉, 맛있다. 짠! 제가 밥 먹고 돌아다니니까 땀도 진짜 많이 흘렸고 화장이 많이 지워져가지고 제가 수정 화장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렇게 클렌징 티슈로, 사실은 아이 리무버인데 그냥 클렌징 티슈처럼 사용을 해줄게요. 일단은 먼저 땀이 많이 흘린 피부 화장을 이렇게 걷어내주고, 벌레 벌레 너무 싫어. 이렇게 살짝 이쪽만 걷어냈어요. 입술도 지금 각질이 엄청 생겼거든요. 그래서 입술도 수정 화장을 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다 지워줬고요. 짠! 이렇게 엑스틴 C밤은 햇빛에 자극을 많이 받은 부위 있잖아요. 마스크에 가려지지 않는 이마 같은 데다가 이렇게, 아까 뭐라 그랬죠? 선크림을 발라야 한다고 했죠. 이렇게 선크림을 쿠션으로 톡톡톡 올려주면 끝입니다. 아, 그리고 엑스틴 이 C밤을 바를 때는 꼭 이렇게 그늘에서, 실내에서 발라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마는 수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멀티밤을 발라주도록 할게요. 아까 화장을 지웠던 여기 볼 부분이랑 턱 부분, 그리고 입술에도 발라줄게요. 다시 촉촉하게. 손으로 톡톡톡 두드려서 흡수를 시켜준 다음에 다시 쿠션! 입술도 다시 발라줄게요. 짠! 수정 화장이 완성되었습니다. 아까 처음 상태하고 똑같죠? 이 제품들이 워낙에 촉촉한 제품이다 보니까 들뜸없이 다시 처음과 같은 윤광 피부 표현이 가능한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마스크를 장시간 착용을 하면은 피부에 안 좋은 그런 부정적인 영향이 있는데, 마스크를 벗은 직후에 이렇게 멀티밤을 발라주면은 그런 부정적인 영향을 개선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스틱 타입이다 보니까 파우치에 휴대하기도 너무너무 좋고요. 손에 끈적이지 않게 닿지 않아서 너무 좋아요. 여름에는 손에 뭐 닿는 게 너무 끈적끈적한데 스틱 타입이니까 손이 끈적끈적하지 않아서 여름에 진짜 진짜 꿀템. 그리고 또 올리브영에서 프로모션을 한다고 하는데요. 팔월 일일에서부터 팔월 팔일까지 이렇게 멀티밤이나 엑스틴 C밤을 구입을 하면은 아이밤 본품을 증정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를 놓치지 않고 꼭 한번 사용을 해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머님들 선물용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남편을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라샹궈. 남편이랑 마라샹궈 먹으러 왔어요.
아, 뜨거!
아마도 뜨겁.
아. 오구 잘 먹는다. 오구 잘 먹는다. 빵 먹으러 왔어요. 짠, 여러분. 저의 전신샷입니다. 살 많이 빠졌죠? <laughs> 짠, 로투스 쿠키랑 황치즈 파운드랑 바나나 푸딩이랑 디카페인 아이스 아메리카노. 다이어트 중인 거 맞습니다, 여러분.
어때 어때 어때?
음! 어, 생각보다 꾸덕한 느낌? 크림 같아, 크림.
응.
이거는 황치즈 파운드. 오, 내 스타일. 근데 목 막히는 맛이야. 안녕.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여보도 인사해줘.